중고차는 차서방.
에서는 번호판 공개하고 직접 관리하는 실매물 차량만 소개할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침수차, 허위 매물, 주행거리 조작, 법적 고지해드리고 있고 백 퍼센트 환불 가능하다는 점 정확하게 고지하고 오늘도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차서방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신 만큼 헛된 시간 되지 않을 수 있도록 좋은 차량으로 최선을 다해서 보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제네시스 지 구십 차량으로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감가가 많이 되어 중고차 시장에 많이 나오고 있죠. 차서방에서 또한 감가 많이 된 가성비 좋은 관리 잘 되어 있는 지 구십 차량들 많이 매입해서 고객님들께 자신있게 소개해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면 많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은 등급, 가장 옵션이 많은 등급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신차가가 무려 일억 천만 원 상당했던 차량으로서 신차가만으로도 알 수 있듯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옵션이 많은 뿐 아니라 여타 다른 등급, 다른 차종 불허하고 가장 고급스러운 프리미엄 세단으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십구 년 등록된 십구 년식 단순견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신차가가 일억 천만 원 상당했던 차량인데 고객님들 벌써 물론 후반대이긴 합니다만 사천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사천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빠르게 연락 주시고 선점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중고차로 대형 세단 알아보시는 고객님 계신다면 사천만 원대로 이제는 이큐 구백보다는 지 구십을 알아보시는 게 조금 더 합리적이지 않나 싶고요. 이큐 구백 같은 경우는 삼천만 원대로 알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차라리 사천만 원대로 대형 세단 알아보신다면 주행거리 짧은 풀 옵션의 케이 나인을 알아보시는 게 조금 더 현명하고 합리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도 차서방과 함께 외관 실내 옵션까지 꼼꼼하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 대형 세단의 기본이 되는 중후함의 바탕이 되는 블랙바디 지 구십 차량 준비해봤고요. 단순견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서 전반적인 관리 상태 훌륭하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가 매입을 하고 나서 단 한 군데도 도색 도장을 하지 않았을 정도로 그만큼 전 차주분께서 정말 관리를 잘 하신 차량으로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 저희가 광택과 세차만 했을 정도로 손댈 게 없었던 차량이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반자율주행 긴급제동 포함해서 안전사항 모두 준비되어 있고 사방 모습 보여주는 around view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전면부 모습에서부터 알 수 있으시겠지만 요즘은 꼭 대형 세단이라고 해서 중후함만 유지하는 게 아닌 대형 세단으로서 자칫 딱딱할 수 있는 이미지가 있는데, 이런 부드러운 형태를 통해서 세련된 면을 가미해주면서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성공했다, 훌륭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지 구십의 대형 세단의 전면부 모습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Adaptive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준비되어 있죠. 똑똑한 adaptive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핸들링하는 방향으로 헤드램프가 따라가주며 조사각까지 잡아주는 똑똑한 헤드램프 준비되어 있고, 전방 감지기는 물론이고요. 알로이 휠 보시면 보이시는 그대로 봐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실매물 가까이서 보여드리고 있죠. 보이시는 것처럼 깔끔한 관리 상태 확인되시고요. 타이어 tread는 아쉽지만 많이 남지는 않았습니다. 전면 유리 포함해서 측면까지 짙은 농도로 썬팅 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시고요. 측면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되시죠. 뒤쪽 보시면 가장 높은 등급답게 고스트 도어까지 기본적으로 준비된 모습 확인되시고, 뒤쪽 휠도 보시면 전반적인 관리 상태 너무 좋죠. 타이어 tread 뒤쪽은 앞쪽보다는 조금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많이 남지는 않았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후방 감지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 점 팔 H트랙 전자식 사륜 구동과 함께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죠. 트렁크 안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기본이죠. 지 구십 정도 되면 굉장히 넓은 공간에 트렁크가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 편하게 여유있게 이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 물건 싣고 내리고 하는 부분 프레스티지 등급부터는 크롬 몰딩 처리가 되어 있죠. 물건 싣고 내리고 하다 보면은 기스가 많이 나는 부위여서 관리하기 힘들죠. 하지만 관리하기도 용이하고 시각적으로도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지 않나 싶습니다. 전동 트렁크 또한 충격이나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 확인되시고요. 조수석 뒤쪽 휠도 보시면 보이시는 그대로 관리 상태 너무 좋죠. 타이어 tread 반대쪽과 동일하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우측면도 보시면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되시고, 뒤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쪽도 고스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조수석 휠 보시면 조수석 휠 관리 상태 보이시는 그대로 봐주실 정도로 휠 상태 좋고 외관 상태 더더욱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지 구십 차량입니다. 대형 세단으로서 기본적으로 똑똑한 스마트 메모리 시트 확인되시고, 아래쪽으로 렉시콘 스피커 확인되시죠. 도어 트림에서부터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역시나 신차가가 일억 넘었던 차량답게 대한민국 최고급 프리미엄 세단답게 여타 다른 차종은 비교할 수도 없을 만큼 도어 트림에서부터 고급스러움을 보여주고 있죠. 중고차 가죽 중에서 가장 좋은 가죽, 나파 가죽인 건 다들 아시죠? 이런 시트뿐만 아니라 도어 트림 자체가 나파 가죽입니다. 이런 상의까지도 전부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고, 이런 스티치 형태의 모습들 굉장히 고급스럽죠. 프레스티지 등급에서나 만나보실 수 있는 이런 고급스러움이고, 리얼 우드와 함께 아래쪽까지 모두 나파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요런 살짝 손 많이 닿는 부위에 살짝 사용감은 있습니다만 중고 차량으로서 약간의 요런 사용감만 애교로 봐주신다면 정말 깔끔하다 보실 수 있습니다. 요런 버튼들도 까짐없이 깔끔하고요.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다기능 전동 시트 당연히 준비되어 있죠. 허벅지 전동 조절, 뭐 헤드레스트 전동으로 가능하시고, 허리 요추, 어깨 쪽, 등 쪽 따로 조절 가능하시고, 조여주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 다 전동으로 가능하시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하시더라도 조금이나마 편하게 운행하실 수 있지 않나 싶고요. 사이드 쪽에 보시면 주름 보십시오. 특히나 가죽이 부드러우면 부드러울수록 주름이 더 생기거든요. 하지만 요 정도로 주름이 없다는 것은 저자, 전 차주분께서 정말 관리를 잘 하신 걸로 보셔도 무방합니다. 고객님들. 주름도 별로 없고 헤짐 틀어짐 당연히 없고 파이핑 적용된 나파 가죽 질감 정말 부드럽습니다. 다른 부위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요런 격자 무늬의 요런 부분과 함께 착착감이 정말 좋아요. 요런 부분, 허리 잡아주는 부분 확실히 일억 넘는 프리미엄 세단답게 시트부터 남다릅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 착착감도 너무 편하고, 전자 파킹, 트렁크 버튼, 주유구 버튼, 브이디씨, 차선 이탈 후측방, 안전사양과 함께 계기판 조명 버튼과 함께 요런 부분들, ambient light와 함께 요런 부분들 모두 나파 가죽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동 핸들 조향 장치와 함께 paddle shift까지 준비되어 있죠. 상단에 보시면 connected 탑재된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되어 있죠. 휴대폰 원격 시동, 원격 제어 가능하기 때문에 유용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베이지 색상의 컬러 또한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지 않나 싶고요. 블랙박스 또한 현재 작동 잘 되고 있지만 소모품으로서 언제 안 될 수도 있는 거라 에이에스 안 된다는 점 너그럽게 이해 부탁드립니다. 상단에 보시면 고급스러운 엘이디 실내 등까지 준비된 모습 확인되시고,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대화면 디스플레이 준비되어 있죠. 내비게이션 시원시원하게 만나보실 수 있고, 내비게이션 또한 무선 업데이트 가능한 내비게이션 준비되어 있습니다. 고객님들 중에서 수많은 분들이 귀찮아하신 분도 계시고 업그레이드 하는 방식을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하지만 무선 업데이트 가능하시기 때문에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지 구십 차량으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내비게이션 사용하시면서도 다른 기능까지 우측 상단에서 터치 방식으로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큐 구백에서는 이런 터치도 안 됐었고 이런 기능들도 없었지만 지 구십에서부터 기능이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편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또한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사방 모습 보여준 around 통해서 편하게 주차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객님들 많은 분들이 내비게이션 또한 휴대폰으로 많이 보시죠. 휴대폰으로 보실 때도 지 구십부터는 폰 프로젝션을 통해서 휴대폰의 화면을 디스플레이에 확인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유에스비 연결해서 휴대폰으로 보지 마시고 디스플레이로 확인을 하시면서 티맵 같은 경우도 많이 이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 굉장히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능들 또한 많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런 부분을 통해서 사고 나지 마시고 안전사양 꼭 확인하셔가지고 많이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기능들도 많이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많이 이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와 함께 full auto 공조기, 카메라 버튼, 주차 감지기, auto stop, auto hold와 함께 드라이브 모드, 디아이에스와 함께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후면 전동 커튼과 함께 스마트 키는 아쉽지만 하나만 확인돼요. 스마트폰 무선 패드 기본이죠. 기어봉에 보시면 약간 하얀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은 지워질 것 같습니다. 까진 건 아니기 때문에 깔끔하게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글러브 안쪽에 보시면 디브이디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풀 옵션 차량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스마트 버튼 기본이죠. 블루투스 버튼, 오디오 조절 버튼, 계기판 매뉴얼 버튼과 함께 advanced smart cruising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안전사양 모두 준비된 모습 확인되시고, 핸들 가죽 상태 또한 전반적인 관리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이런 부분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핸들 가죽 상태, 운전석 사이드 시트 상태, 바깥쪽의 휠 상태, 이런 부분만 보아도 전차주분의 관리 상태를 알 수 있지 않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었는데, 그런 부분뿐 아니라 저희가 도색 도장을 한 군데도 하지 않았을 그런 걸로 추정했을 때 전차주, 전차주분께서 정말 관리를 잘 하신 차량으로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 핸들 또한 나파 가죽으로 이루어진 최고급 프리미엄 세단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토 라이트 기능 준비되어 있고 주행거리 약 십이만 팔천 정도 되었습니다. 십이만 팔천 정도 되었습니다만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성능 올양호 나온 차량으로서 관리 정말 잘 되어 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보시는 것처럼 엔진 이음, 부조 전혀 없이 정말 컨디션 좋은, 방문해서 시승해 보시면 깜짝 놀라실 만한 컨디션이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고객님들 요즘 너무나도 많이 찾으시는 후측방 모니터 또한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방향 지시등 켜는 뒤쪽에 안 보이는 부분을 계기판을 통해 표현해 주기 때문에 사고율이 많이 예방되는 안전상에 꼭 필요한 후측방 모니터 또한 많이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내비의 각종 정보, 계기판의 각종 정보를 전면 유리를 통해 보여드리기 때문에 내비를 보기 위해, 계기판을 보기 위해 굳이 고개를 숙이지 않아도 됨으로써 시야 확보가 유지되고 그만큼 사고율이 예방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또한 깨끗한 관리 상태 확인되시고요. 이런 대시보드 또한 스티치 모습 보이죠? 이런 형태들, 모습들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모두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전부 나파 가죽으로서 굉장히 부드럽고 질감 굉장히 좋습니다. 조수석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스마트 메모리 시트와 함께 렉시콘 스피커까지 동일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이런 ambient light, real wood, 스티치, 스티치 이런 형태의 모습들 모두 천연 가죽으로 동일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조수석 사이드 시트 상태 또한 주름도 거의 없죠. 이 정도로 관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 정도 주행거리에 이 정도 관리했다는 것은 정말 전차주분께서 정말 관리를 잘 하신 차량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이 정도 주행거리라면은 거의 무조건 고속주행을 한 차량으로 보셔도 좋으실 것 같은데, 컨디션 너무 좋고 길 잘 들어진 G 구십 차량으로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요런 대시보드 또한 리얼 우드와 함께 ambient light, 천연 가죽과 상단의 천연 가죽과 함께 스티치 요런 모습들. 왜 신차가가 일억 넘는 차량인지, 대한민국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프리미엄 세단인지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고요. 뒤쪽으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사이드 커튼 또한 전동 커튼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이드까지 전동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만 보아도 아마도 국산차 중에서는 이큐구백, 지구십에서나 만나보실 수 있는 건데 이런 부분만 보아도 왜 프리미엄 고급 세단인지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고요. 뒷도어 또한 모든 도어가 천연 가죽으로, 나파 가죽으로 마찬가지로 이루어져 있고, 이런 스티치 고급스러운 형태의 모습들, 아래쪽으로 리얼 우드와 함께 ambient light까지, 거기에 스마트 메모리 시트와 함께 렉시콘 스피커까지 동일하게 고급스러운 도어 트림 보여지고 있고요. 가죽 상태 보시면 사이드 쪽에 주름도 없고 거의 사용을 안 한 듯한 모습의 프라임 나파 가죽 정말 깔끔합니다. 이런 부분들 굉장히 고급스러운 질감 좋고 착, 착차감 좋은 이런 격자무늬 이런 부분들 굉장히 깔끔하고요. 조수석 뒤쪽까지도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리면 전반적 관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뒤쪽까지도 도어 트림 보여드리면 마찬가지로 뒤쪽 도어 트림까지도 스마트 메모리 시트, ambient light, real wood 모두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되시고, 보이시는 것처럼 후석 모니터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죠. 고객님들 중에서 후석 모니터 필요 없다 하시는 고객님들 계시겠지만 기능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라디오, 티비 들으실 수 있고 영상 시청하실 수 있고 골프, 부동산, 지도, 공조기 등등 검색하실 것도 많고요. 유에스비 연결해서 영상도 보실 수 있고 티비도 보실 수 있고 굉장히 기능이 많기 때문에 여러모로 활용 많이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조수석 walk-in 기본적으로 준비되어 있고 아래쪽으로 이 구 송풍구와 함께 이 구 컵 홀더까지 준비가 되어 있죠. 뒤쪽에서 공조기 조절하실 수 있도록 공조기 준비되어 있고 역시나 뒷좌석 편의상까지 모두 준비된 전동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까지 모두 준비되어 있죠. 후면 전동 커튼 버튼과 함께 뒤쪽에서 조절하실 수 있도록 다기능 컨트롤러까지 준비되어 있고 안쪽으로 유에스비 포트 확인되시죠. 뒤쪽에 보시면 후면 전동 커튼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 확인되시고요. 상부 헤드라인 보시면 대형 세단답게 양쪽 화장 거울과 함께 외관뿐 아니라 실내까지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재질 또한 가장 좋은 재질이죠. 럭셔리 스웨드 재질로 되어 있는 영상 촬영하면서도 느끼지만 아마도 진짜 국산차 중에서는 가장 고급스러운 외관과 가장 고급스러운 실내를 가지고 있는 오늘 G 구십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정확한 차량 정보와 함께 사고 유무 미세누 나와 있는 성능 기록부까지 보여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오늘은요, 관리도 너무 잘 되어 있고 가성비도 너무 좋은 것 같아서 G 구십 차량 소개해봤습니다. 오늘 만나보신 차량 정확한 차량 정보 정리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사륜구동과 함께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죠. 이천십구 년 등록된 십구 년식 주행거리 십이만 팔천 정도 된 차량으로서 삼십일 이천 킬로미터 삼성 화재에서 보증해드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 또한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추가 옵션 뭐 딱히 추가를 할 게 없을 정도로 기본 등급 자체가 풀 옵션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정확한 판매 금액, 신차가가 일억 천만 원 상당 했었던 차량인데 벌써 사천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정확한 판매 금액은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영상 밑에 제목에서 확인 가능하시고요. 제목을 클릭하셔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차서방 고객님들께 항상 사랑받는 만큼 보답하는 마음으로 초심 잃지 않고 정직하게 일할 테니까요. 영상 보시고 믿음 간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힘이 나고 감사드릴 것 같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가장 먼저 업데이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말고도 다양한 매물 많이 보유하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다 소개는 해드리지 못하고 있지만 제가 직접 운영하는 네이버 밴드 매일 여덟 대 이상씩 직접 관리하는 실매물 차량만 소개하고 있으니까요. 구매 안 하셔도 좋습니다. 시간 되실 때 밴드에 차서방 검색하셔가지고 시세도 알아보실 겸 구경해보시면 허위 매물 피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객님들 어딜 방문하시든 시세를 알고 방문하시면 허위 매물 당하는 일 없으시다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차서방 매일매일 하루도 빠뜨리지 않고 삼백육십오 일 성실하게 착실하게 정직하게 항상 좋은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할 테니까요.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고객님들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오늘도 웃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